아메 皆さんこんにちは. 슈가
제이호프노 비티에스 란도의 여권서.
역거사.
네네.
이렇게 우리가 오늘 단둘이 모인 이유가 있다고 하는데요.
네네, 맞습니다.
뭐죠?
마치 환상과 모험의 나라 같은 이곳 비티에스 랜드의 첫 번째 코너를 함께하기 위해서죠.
아,
이름하여 비티에스 프로덕트.
비티에스 프로덕션!
예.
프로덕션! 야, 네, 프로덕션이라 저희는 늘 즐겁게 이제 곡 작업을 하잖아요, 그죠?
그렇죠, 그렇죠.
어, 이 코너도 곡을 함께 만들어가는 뭐 그런 건가요?
어, 약간 비슷합니다. 네.
네.
우리 비티에스 멤버들이 유닛으로 나뉘어서 직접 비티에스 랜드의 오프닝 영상을 시작하는 코너인데요.
오픈 영상?
네, 앞팀에서 이미 비지엠과 그림을 완성했다고 합니다.
아.
오, 한번 확인해볼까요? 오, 육, 칠, 팔. Welcome to 비티에스 Land!
비티에스.
아, 자, 그림도 확인해 봅시다.
네, 그림 한번 볼까요?
네. 오케이. 이게 딱 지민이네.
와이. 아니야, 이건 전정국이.
그런가? 음, 지민인 것 같은데? 자, 어, 어, 근데 괜찮은데? 잘했는데?
적당히 했네.
네네네.
어, 잘했다. 그렇다면 우리는 아미들의 예, 눈을 사로잡을 로고!
네. 로고, 로고 중요합니다.
로고.
네, 여기 앞에 놓인 우리 컬러풀한 펜으로 한번 꾸며주시면 됩니다.
야, let's get it, get it, get it.
자, 가봅시다.
가봅시다.
이런 거는 되게 심플하면서도요.
비티에스 랜드. 비티에스 랜드는 뭐가 있나요?
비티에스 랜드는 아미가 있죠.
그렇군요.
보라색이 없네요.
그래서 보라색의 비티에스 쓰려고 한 거예요.
아이, 설마요. 이런 거는 약간 제가 볼 때, 볼 때는 약간 순발력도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주어진 시간 안에.
역시.
네. 벌써 끝났어요?
아니요. 설마.
비티에스.
요즘 simple is best 몰라요?
이게 지금 막, 어, 이거 완벽한데, 지금? 아닌데?
내가 가끔씩 이런 생각을 합니다.
어떤 생각이요?
굉장히 제 나이 때 해보지 못할 그런 다양한 경험들을 한다.
음, 음,
어, 그렇잖아요? 제가 언제 또 색칠 공부를 해보겠습니까?
음. 아, 뭔가 아쉬운데?
아, 설마 끝이에요?
아니죠, 형.
에이, 설마, 제이홉이 막 호흡 적는 거 아니야, 이제 또?
아이. 아, 뭐가 아쉬운데, 뭔가, 뭐, 뭔가가.
참 신기하지 않습니까? 저의 이제 색칠 공부하는 걸 이제 수많은 사람들이 보고 있다는 생각을 해봐요, 가끔씩.
음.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색칠 공부하고 있죠.
아, 뭔가 여기서 더 꾸밀 수 있는 게 없을까? 뭔가 심심한데?
본, 본인이 생각하셔야죠. 제이홉 씨, 창의성이 그밖에 안 됩니까?
예?
할 수 있잖아요, 제이홉 씨.
자, 여기서, 여기서, 음, 이게 구름인 건지 뭔지. 아, 귀엽게.
후.
됐다. 끝났다.
자, 저도 뭐 여기서 더 추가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자, 보여줍시다.
Simple is best.
자, 하나, 둘, 셋.
아!
야! 자, 저와 슈가 씨가 한 땀 한 땀 정성을 들여서 어, 만든 그 BTS Land 어, 공식 로고를 공개합니다.
그렇죠. 와. 내게, 내게 될 것 같은데, 왠지.
아, 아, 저는요, 뭐 사실 이게 구름을 좀 표현을 했고요.
네.
그리고 뭐 색은 뭐 아시다시피 뭐 좀 특별하게 아, 보라색 구름으로 약간 좀, 네, 좀 심플하게 해봤습니다.
어, 보라색 구름은 좀 무섭겠다. 멋있네.
네.
BTS Land.
뭔가 land 같지 않아요, 구름이?
아,
그리고 이건, 이런 거는 사실 할 게 없어가지고 뭐라도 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했고요. 귀엽잖아요?
개미 같은데요.
<laughs> 자, 멘트 이제 슈가 씨와 우리 로고의 탄생기.
네, 아, 그럼요. 아, Simple is best.
네. 자, 저희 BTS 멤버들이 각자 파트를 나눠서 제작해 보았는데 아미 여러분들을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네. 그렇죠.
네.
여러분들도 이거 한 번씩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렇죠.
네.
자, 이렇게 저희 BTS 멤버들이 열심히 만든 타이틀 영상 즐겁게 봐주셨, 봐주셨을기를 바랍니다.
어떻게 나올까?
그러게요. 되게 궁금하네요.
아,
네. 그럼 이만 BTS 프로덕션은 문을 잠시 닫아볼게요. 다음에 만나요.
아, 네, 새끼.
안녕!